네, 이제 추워지는 계절이 다가왔는데요. 지금까지 힘들었던 그 마음을 다 이제 접으시고 이제 앞으로는 따뜻한 날만 가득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여러분들의 모든 사업장에 사장님들의 마음속에 행복꽃이 활짝 피기를 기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는 충주에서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 박현혜입니다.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분위기는 카페 분위기로 미용실 1인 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게는 심신으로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좀 힘드신 분들이 카페 출입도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해서 저희 샵에 오시면 한 잔의 여유도 즐기시고 또 머리 하러 왔다가 음악도 듣고 차도 한 잔 드시면서 힐링을 하고 가신다고 해요. 머리 하러 오셨지만 차를 마시고 즐기면서 머리는 덤으로 하고 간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미용실이니까 물론 헤어만 해야 되는 거 맞는데 이제 거기와 관련돼 있는 가발 그것도 공부해서 준비 중이고요. 또 붙임머리, 속눈썹 연장술 이런 것도 좀 접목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할 수 있어 좋다고 그래서 토탈로 좀 접목시키고 있습니다. 코로나 전에는 시술하고 있는 도중에 오셔도 기다리시게 해서 해드리고 했거든요. 근데 코로나가 딱 되면서 예약을 하지 않으시면 양해를 구해서 또 다음에 예약해갖고 오시기를 권하죠. 코로나이기 때문에 저희도 조심스럽고 고객님도 그렇고 또 요즘은 좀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그런 거를 고객님들이 좀 기분 나빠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고객님들이 좀 많이 바뀌신 것 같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집안에 있다 보니 머릿결이 손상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런 분을 위해서 저희 샵에서는 앞으로 경기가 좋아지면 두피 케어나 또 머릿결, 손상된 모발을 복구시켜주는 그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면 그때는 이런 거를 고객님들께 제공하려고 합니다. 잘 버텨주신 소상공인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위드 코로나가 이제 시작되었으니 경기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요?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예.